안녕하세요. 여행생각 먹방이입니다. 오늘은 우리나라 최남단인 제주도 모슬포에 흑돼지를 남다르고 특별하게 맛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먹방이가 저 바다 끝까지 달려가 봤는데요. 제주 MBC 생방송 제주가 좋다에도 방영되고 특히 나영석 PD님이 제주 촬영하실 때 여러 번 들를 정도로 맛으로 인정받는 제주 맛집이라니 더욱더 궁금증이 더해졌습니다. QR 체크인부터 하고 가게 안을 둘러보니 짜잔! 깔끔하고 모던한 분위기의 내부가 반겨졌고요. 특히 이 은은한 조명 때문인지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. 족발집이 아니라 무슨 카페에 온 줄 알았지 뭐예요. 제주 여행에서 반드시 먹어봐야 한다는 흑돼지를 족발로 재해석해 2021년 스포츠투데이 고객만족 대상도 수상한 흑돼지 황칠족발. 흑돼지를 족발로 먹을 수 있다니 벌써 군침이 싹 돌더라고요. 메뉴판을 보니 흑돼지 족발부터 황칠보쌈, 매운 불족발까지 다양한 종류의 고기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모든 메뉴와 단품 메뉴를 운영하고 계셨는데요. 전 셋 다 즐기고 싶기에 가성비 좋고 구성도 좋은 커플 세트를 주문했습니다. 흑돼지 황칠족발은 100% 제주산 흑돼지 생족발을 매일 삶으신다고 하시는데요. 독소를 제거해주는 제주산 황칠을 직접 공수해 족발을 조리할 때 함께 넣으신다고 합니다. 그야말로 잡내 잡는 건 기본이요, 영양 만점에 맛까지 더하니 이게 바로 일석삼조! 야들야들한 살이 입맛 자극하는 황칠보쌈도 잘 올려주고 매운 불족발은 통 안에 넣어 직화로 구워내니 불맛 제대로 입어 손님상으로 직행! 드디어 등장만으로 경이로운 커플 모듬 등장이요! 눈으로 한 번, 입으로 한 번 더 즐길 수 있게 이렇게 예쁘게 한상 차림이 나오는데요. 흔히들 구워 먹는다고만 생각할 수 있는 흑돼지를 이렇게 족발과 보쌈으로 만나볼 수 있다니 색다르더라고요. 이 탱글탱글하고 야들야들한 자태 보이시나요? 콜라겐 가득이라 먹자마자 피부가 탱탱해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제 착각인가요? 거기에 곁들여 먹을 수 있는 반찬으로는 계란찜부터 꼬시래기 해초, 콘샐러드, 부추무침, 거기에 새콤한 양파절임에 냉채 샐러드, 김에 무쌈말이까지. 어떻게 조합해 먹어야 할지 설렘 반, 기쁨 반! 특히 이 커플 세트를 주문하면 세 종류의 족발 보쌈뿐만 아니라 새콤달콤한 막국수도 서비스로 주시는데요.
이 제주 인심 혜자스럽다, 은혜롭다. 거기에 계란찜은 또 어떻고요. 뚝배기를 가득 채우다 못해 이곳에 계란으로 오름을 만들었으니 저 이 계란 오름 등반할 뻔했습니다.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먹방 스타트! 우선 흑돼지 족발과 함께 다양한 반찬을 곁들여 먹었는데요. 일반 돼지고기와는 또 다른 고소함과 부드러움을 제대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. 또 황칠을 넣고 삶아서 그런지 잡내가 정말 없더라고요. 겉은 쫄깃하면서도 살코기 부분도 전혀 퍽퍽하지 않았고요. 부드럽기도 해서 일반 족발과 차별화된 맛과 고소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또 불족발의 매콤함과 새콤한 양파절임의 조화도 기가 막혔습니다. 보쌈은 꼬시래기초와 부추무침과도 곁들여 먹었는데요. 이야, 특히 이 보쌈김치가 아주 끝장났습니다. 과일을 갈아넣고 직접 담그셔서 그런지 와, 진짜 인생 보쌈김치. 와! 황칠보쌈과의 조화가 가히 환상적이더라고요. 또 이렇게 함께 먹을 수 있는 막국수는 100% 제주산 순메밀을 사용해 만들어서 그런지 더욱더 담백했고 절로 건강해지는 맛이었는데요. 이렇게 상추에 싸먹어도 좋더라고요. 불족발의 매운 기운을 중화시키는 이 주먹밥도 직접 손맛을 추가해 만들어 먹어주니 왜 나피디님이 흑돼지 황칠족발에 반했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렇게 단품으로도 주문이 가능하니 취향 따라 선택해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은 흑돼지 황칠족발. 포장과 배달도 가능하니 모슬포항 근처에서 숙박하시는 분들, 또 제주 서쪽을 여행하시는 분들이라면 필수 코스로 들러도 좋겠죠. 더 맛있고 좋은 음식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메뉴 개발을 하시는 사장님의 친절과 정성을 듬뿍 느낄 수 있는 흑돼지 황칠족발로 놀러오세요. 더 많은 맛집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